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SSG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죠, 미치 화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다른 의미로 이게 되네 싶었던 선수예요. <laughs> 네, 한국계 3세로도 잘 알려져 있는 선수고 국내 팬들에게도 이제 박찬호 선수 닮은 꼴로 상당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런 선수가 KBO 리그를 찾게 됐습니다.
간단한 프로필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면 1994년 12월 28일 30세 시즌으로 KBO 리그를 방문을 하게 됐고요. 190cm에 95kg, 우투 우타예요. 2016년 2라운드에 LA 다저스에 지명이 됐는데 2016년 드래프트가 다저스에게 상당히 좋은 드래프트 아니었겠습니까?
네. 대박이었죠?
그때 윌 스미스도 뽑았고, 그쵸.
네. 우리 또 DJ 피터스도 있었고. 네. <laughs>
<laughs> 토니 곤솔린, 윌 스미스 이런 선수들 뽑았던 그런 드래프트였는데 그 당시에 이제 또 미치 화이트가 2라운드에 지명이 될 정도로 다저스에서도 꽤 주목을 했던 선수였어요.
그때 화이트가 전체 65순위였는데 64순위가 피트 알론소였고 66순위가 보 비셋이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미치 화이트가 메이저리그 드래프트에 나왔을 때는 상당히 기대를 받는 유망주였다고 알 수가 있죠.
마이너 시절 유망주 랭킹을 말씀을 드리면 2018년에 다저스 팜 내 4위를 기록을 했는데 1위가 워커 뷸러, 2위가 알렉스 버두고, 3위가 케이버트 루이스, 4위가 미치 화이트였어요. 리그 전체에서도 top 100 안에 들면서 69위에 올랐던 미치 화이트였고 그 뒤로도 2019년에 9위, 그 나름대로 다저스 팜 내에서 높은 유망주였고 다저스 팜 내 최고의 커브, 최고의 슬라이더로 평가를 받았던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0년에 이제 메이저리그 데뷔를 했습니다. 그 이듬해부터는 이제 스윙맨 역할을 담당을 했었고, 다저스 시절 때는 이 선수가 나름대로 쏠쏠한 활약을 펼쳐주면서 이름을 알렸는데 토론토로 이적하면서 커리어가 많이 망가졌죠.
토론토를 거쳐서 올 시즌에는 토론토, 샌프란시스코, 밀워키에서 활약을 했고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마이너에서 보냈던 2024 시즌이었어요.
그렇죠. 다저스 떠난 이후부터는 팔꿈치, 어깨 부상을 달고 살았었고, 고등학교 때부터 토미존 수술을 받았었고, 이 내구성에서 리스크가 있는 선수였는데 그 리스크를 미국 무대에서는 벗어나지 못했던 선수였습니다.
2024 시즌에 그래도 긍정적인 모습을 찾아보자면 마이너에서 18경기 나섰는데 선발로 7경기, 이제 불펜으로 11경기 나왔거든요. 선발로 나선 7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2.25였습니다. 선발로 나섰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미치 화이트가 KBO 리그에서 선발로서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는 그런 수치라고 할 수 있겠어요.
마지막 7경기를 선발로 다 나왔더라고요.
음,
7이닝 또 소화를 하면서 7이닝 8K 2실점 등판도 만들어냈었고, 피안타율도 같은 기간 동안에 2할 9리 상당히 관리를 잘했었는데, 저는 이제 불펜 등판 다 포함해서 성적을 따져보니까 FIP 3.07로 4위였는데 에반 시스크, 타일러 길버트, 이스턴 루카스, 그리고 미치 화이트였습니다.
음,
물론 이 선수가 이닝 소화를 길게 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 FIP가 그렇게 의미를 줄 수 있는 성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나왔을 때는 퀄리티 있는 피칭을 보여줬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BABIP를 찾아보니까 3할 7푼 3리로 대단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적 관리를 잘해줬고, 심지어 피홈런이 57과 3분의 2 동안 단 2개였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9이닝당 피홈런 수가 0.31개로 준수한 편에 속했는데 이거는 SSG 랜더스 필드를 홈으로 쓰는 투수에게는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게다가 미치 화이트가 9위가 KBO 리그에서 거의 최상급의 투수 아니겠습니까?
아, 살벌합니다.
네, 2024년에 포심의 평균 구속이 95마일이었어요.
네.
싱커의 평균 구속도 94마일, 전부 다 150km가 넘는 구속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구속이라면 KBO 리그에서는 우완 투수 중에 거의 뭐 최상급의 구위라고 할 수 있고, 그 밖에 뭐 슬라이더, 스위퍼, 커브 전부 다 좋은 투수고, 원래 마이너에서와 메이저리그 초반에서는 커브를 변화구 주무기로 삼았던 선수인데 최근 들어서는 슬라이더와 스위퍼의 각이 더 좋아지면서 그 두 구종을 더 적극적으로 던지고 있는 미치 화이트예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95마일 하면 152.9km잖아요. 이게 KBO 리그에서는 사실 나올 수가 없는 이제 선발로서의 구속인데 피안타율은 3할 1푼 7리로 좋진 않았지만 구속 자체가 KBO 리그에서는 워낙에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KBO 리그에서 이 피안타보다는 분명히 뭐 떨어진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미치 화이트가 좀 작년에 좋았던 부분은 포심과 슬라이더, 싱커, 커브, 이제 스위퍼를 다 두 자릿수 비중으로 가져가면서 굉장히 다채로운 투수가 됐다.
아, 그렇죠.
이렇게 이제 보면서 브레이킹 볼만 내세우는 투수가 아닌 게 상당히 좀 좋았었고요. 특히나 이 선수는 KBO 리그 왔을 때는 더 타구의 질 관리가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작년에 이 선수가 싱커 비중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직전 시즌에 싱커 비중이 한 자릿수였는데 지난해 싱커 비중을 두 자릿수로 늘리면서 타구의 관리가 상당히 잘 됐어요. 이제 그러면서 타구 속도가 평균 83.9마일까지 떨어뜨리면서 트리플 A에서 타구의 질이 관리가 잘 된 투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포심이 실제 피안타율이 3할 1푼 7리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기대 피안타율이 2할 3리입니다. 그만큼 뭐 타구 속도를 평가했을 때 약한 타구들이 꽤 많이 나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헛스윙률을 찾아보니까 포심의 헛스윙률이 30.6%, 슬라이더의 피안타율이 35.1%인데 전부 다 트리플 A의 평균을 상회하는 수치였어요. 거기다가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헛스윙률을 봐도 포심이 28.3%인데 트리플 A 평균이 18.3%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더 높아지지.
그러니까요. 구위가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KBO 리그에서는 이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헛스윙률도 더 높아질 수 있고 ABS가 적용되는 KBO 리그라면은 더욱더 위력적인 투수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컨트롤 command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한가운데로 꽂아 넣어도 KBO 리그 타자들이 제대로 대처를 할 수 있을지가 의문인 구속인 거고, 그래서 이 선수는 이제 건강하면 앤더슨과 더불어서 이 KBO 리그 탈삼진 왕까지 노릴 수 있는 투수인데 문제는 건강할 수 있냐는 겁니다.
아, 그쵸.
네, 이 선수가 2022년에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 도합 이제 115와 3분의 2이닝을 소화를 했었고, 2023년에는 71과 3분의 2이닝, 작년에는 81과 3분의 1이닝이었어요. 100이닝을 넘게 던진 적이 극히 드물었는데 KBO 리그에서는 100이닝 넘게 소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이 workload를 이 선수가 잘 소화를 할 수 있을지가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만 아니라면 리그 탑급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투수들 성적 줄 서었을 때 최상단에서 볼 수 있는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하나 우려되는 점은 지난 시즌에 좌우 타자 성적이 좀 차이가 많이 났거든요.
예.
우타자 상대로 2할 2푼 1, 2의 피안타율이었는데 좌타자 상대로는 3할 3리의 피안타율이었어요. 아무래도 미치 화이트가 브레이킹볼, 슬라이더, 스위퍼, 커브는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체인지업을 던지지 못하다 보니까 좌타자 상대로는 좀 어려움이 있긴 했지만 워낙 또 포심과 싱커의 구위가 강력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러한 강력한 구위를 통해서 KBO 리그에서 좌타자를 상대한다면 이보다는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물론 저희가 계속해서 내구성 이야기를 했지만 그 내구성은 변수기 때문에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소개했을 때 우려스럽게 말씀드릴 부분은 아니고요. 일단 이 선수가 KBO 리그에 왔다는 것 자체가 SSG 팬분들은 정말 기대를 하셔도 좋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번호는 61번 달아야 될까요? <laughs> 오늘 저희가 미치 화이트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SSG 팬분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미치 화이트에 대한 기대치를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더 개인적으로는 롯데의 경쟁자가 되겠지만 일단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네, 안 아팠을 때 이 선수가 어떤 성적을 보일지도 정말 궁금하고 강팀이라면 강한 투수를 이겨야 됩니다.
아, 그쵸. 아, 그쵸.
네, 롯데와 이 미치 화이트의 대결도 한번 기대를 해주십시오.
그러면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